안녕하세요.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입니다. 오늘 공식 한패가 제가 명절 때 집에 갔을 때, 시골 갔을 때 발표가 됐는데, 공식 한패 사용 방법이 예전하고 똑같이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베타에서 하는 것처럼 명령어 쓰고 설정하고 플레이어로 하라고. 제가 오늘 와가지고 테스트 해보니까 다른 걸 만들어 놨던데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었고요. 게임은 스테이블로 하시면 되는 거고, 라이브러리에서, 스팀에서 라이브러리에서 마우스 오른쪽 거 누르신 다음에 속성 가셔가지고 베타 누른 다음에 쭉 내려보면 여기 원래는 이거였죠. 라스트 확장 모드 이거 베타였고, 지금 18.3 버전 스테이블 내놨어요. 애들이. 이거 누르면은 이제 저는 업데이트가 다 됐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업데이트가 되겠죠. 플레이를 누르면 원래는 쇼 런처하고 플레이가 있어요. 쇼 런처로 해서 여기다가 한글 language 마이너스 language는 코리아나 이거 쓰라고 했는데 이게 필요가 없던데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 닫고 여기서 속성에 가보면 언어가 있어요. 지원 언어 여기 있어요. 한글이 이렇게. 이건 또 활성화가 안 되네. 언어를 선택하라고 나와요. 버전을 다른 거 해볼까요? 또 수정이 안 되냐? 갑자기 다운됨. 제가 한번 실행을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속성에서 됐다. 8.3에서 언어 이렇게 보면은 지원하는 언어들 지들이 올려놨어. 원래 영어로 돼 있거든요. 원래 이거 누르면 한글이 없었어요. 근데 한국어 여기 뻔히 놔뒀단 말이지. 왜 이거 선택하라고 그러지? 한 번만 한국어 하면은 그 다음부터 우리는 바꿀 일이 없잖아요. 네, 이렇게 하시고 18.3 선택하시고 하시면 돼요. 플레이 하시고 그냥 플레이 하셔도 되고, 런처에서 이제 런처를 켜는 이유는 이거 EAC 켜냐 끄냐 이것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게 모드 서버 들어가려면 이거를 끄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아서 사실 이거 체크한 거고 뭐 디폴트 해주고 하는 건데, 지금은 공식 한패이기 때문에 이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플레이 얼른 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한글 패치가 이루어진 8.3 버전의 세븐데이즈 투 다이를 즐길 수가 있고요.